6번 2차 방정식 두 근을 알파 베타를 할 때 다음의 값을 구하시오. 묻는 값을 통분하면 알파 베타분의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입니다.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은 알파 더하기 베타 제곱에 마이너스 2 알파 베타. 근과 계수 관계에 의해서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1, 알파 곱하기 베타도 마이너스 1입니다. 따라서 대입하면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1 제곱에 플러스 2 하면 마이너스 3입니다. 한 근이 3일 때 다른 한 근을 b라 하자 a-b를 구하시오. 마찬가지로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3 더하기 b는 마이너스 a, 두 근의 곱 3b는 마이너스 21이 되어서 b는 마이너스 7, a는 4입니다. 따라서 a-b 하면 11입니다. 8번 두 근의 비가 3대 1일 때 m의 값을 모두 구하시오. 두 근을 3k와 k라고 두고 근과 계수 관계를 쓰면 되겠습니다. 두 근의 합은 2m-1, 두 근의 곱은 3k제곱은 m입니다. 따라서 m은 3k제곱을 여기다 대입하면 되죠. 그러면 좌변은 4k, 우변은 2배, 우변은 2의 3k제곱 마이너스 1. 네, 이 약분하고 이항하면 3k제곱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1은 0. 그래서 인수분해가 되네요. 따라서 k는 잠시만요. 여기가 마이너스고, 네, 그러면 k는 마이너스 3분의 1과 1 나오네요. 이때 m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므로 m의 값은 아까 3k제곱이었죠. M의 값은 3k제곱. 예, 제곱해서 3배하면 3분의 1, 제곱해서 3배하면 3입니다. 9번. 9번에 두 근이 1과 3일 때 a 더하기 b, a-b를 두 근으로 하는 근과 계수 관계에 의해서 두 근의 합 4는 마이너스 a, 두 근의 곱 3은 b. 따라서 a 더하기 b는 a가 마이너스 4니까 더해주면 마이너스 1, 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7입니다.
따라서 2차 방정식은 x제곱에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7을 두 근으로 하니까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8이네요. 곱은 7. 따라서 8x에 더하기 7은 0 이렇게 쓰면 되죠. 10번 AB가 유리수일 때 다음 한 근이 이와 같습니다. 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a의 양의 근을 구하시오. 계수가 유리수일 때 무리수 근을 가지면 켤레근을 갖죠. 3-2루트 2분의 1은 유리화하면 분모 분자에 3 플러스 2루트 2를 곱해주면 분모는 1이죠. 따라서 3 플러스 2루트 2가 되고 나머지 한 근은 3 마이너스 2루트 2가 됩니다. 나머지 근. 따라서 a는 두 근의 합 마이너스 마이너스 a는 두 근의 합 더하면 6이죠. A는 마이너스 6이고 b는 두 근의 곱 곱하면 1입니다. 따라서 2차 방정식은 x제곱에 플러스 x 마이너스 6은 0이 됩니다. X 플러스 3, x 마이너스 2는 0으로 인수분해 되니까 양의 근을 구하라 했으므로 답은 2입니다. 11번도 마찬가지 계수가 실수입니다. 이때 복소수근을 가지므로 나머지 한 근은 1 플러스 i가 되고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풀도록 하겠습니다. 두 근의 합 2는 마이너스 a분의 1이 되어서 a는 마이너스 2분의 1입니다. 두 근의 곱은 1-i와 1 플러스 i를 곱하면 얘도 2가 되죠. 1제곱 마이너스 i제곱해서 2가 되고 두 근의 곱은 a분의 b입니다. 따라서 b는 2a가 되고 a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므로 b는 마이너스